안녕하세요. 내 아이 내가 가르치자 정음아빠TV 정음이 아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일단 분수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름하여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기 일 편입니다. 일 편. 제가 제목을 일 편이라고 한 이유는요. 자, 지금 구체적으로 나눗셈을 배우지 않, 않은 아이들이 분수 개념을 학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 분수 개념을 학습하는데 네, 꼭 삼 학년이 되지 않아도 쉽게 분수의 개념을 이해하고 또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가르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뭐 삼 학년이 되지 않은 아이들인데 지금 분수를 배웠어요. 근데 이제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자세히 말씀드렸듯이 가분수라는 분수 개념을 이제 접하게 되고, 그 다음에 대분수라는 예, 개념을 접하게 되는데, 아이들이 이제 가분수가 되면 대분수로 이제 바꾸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이제 삼 학년 이후 넘어가면 나눗셈을 배웠기 때문에 나눗셈을 활용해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쉽게 바꿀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나눗셈을 꼭 이제 알고 있지 않아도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는 것은 그렇게 큰 어려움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예, 전에 예고를 해드린 대로 가분수를 대분수로 이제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분수라는 분수는 네, 가짜 분수죠. 네, 진짜 분수는 이제 아래에 분모가 크고 분자가 항상 작아야 돼요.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이해하고 있는 진짜 분수, 진분수에 해당합니다. 자, 그런데 가짜 분수는 분모와 분자가 같거나, 제가 이거 지난 시간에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이분의 이, 삼분의 삼, 사분의 사 전부 다 가짜 분수들이에요. 네, 자, 그게 이제 가분수라는 것을 제가 강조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자가 분모보다 큰 분수들은 전부 다 가분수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가분수는요, 자, 분모 분자 같은 것부터 분자가 분모보다 큰 것까지 다 포함하는 분수 개념을 가분수라고 합니다. 자, 가분수를 이제, 이제 머리가 크니까 이제 불안해요. 초등 교과 과정에서는 특별히 네모를 쳐서 가분수 위에 들어가는 수를 물어보지 않는 한 모든 정답은 대분수로 처리를 하는 게 일반적인, 예, 보편적으로 가르치는 방법이에요. 자, 그러니까 내가, 어, 대분수 계산을 했는데 삼과 오분의 팔이라는 답을 썼다. 자, 그러면 이제 오분의 팔이 예, 가분수죠. 네, 그래서 삼과 오분의 팔이라고 정답을 쓰면 아직 정리가 안 되었다고 간주를 해서 오답 처리를 합니다. 이 오분의 팔이라는 수를요, 다시 대분수로 만들어서 앞에 있는 수와 합해서 정식으로 대분수로 한 번 더 써줘야지 완전한 정답을 표기를 했다. 이렇게 간주를 합니다. 자, 그래서요, 가분수라는 분수가 나오면 필연적으로, 필연적으로 분모분자 같은 수는 제외입니다. 필연적으로 대분수로 바꿀 수 있는 예, 방법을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이걸 제가 오늘은 이제 칠 세나 팔 세 혹은 나눗셈을 배우지 않은 구 세 아이들, 자, 이렇게 덧셈을 활용을 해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방, 예, 바꾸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만들어 놓은 학습지에 보면요, 여기에 오분의 사십팔이라는 전형적인 가분수가 있어요. 머리가 커요. 불안합니다. 불안해요. 건물도 머리가 이렇게 크게 지으면 불안하죠? 네, 분수도 마찬가지예요. 아래가 안정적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위에가 작아야지 분수도 아름답고 보기도 좋고 편안함을 느낍니다. 머리가 크면 일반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게 느껴요. 자, 그럼 이 머리 큰 아이를 옆에 숫자를 차고 있는 대분수로 이제 바꿔주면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한눈에 보기에도 뭐와 몇 분의 몇 하면 뭐 있고 몇 분의 몇 있으니까 이해하기도 쉬워요. 자, 제가 분수할 때 굉장히 강조했던 내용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진짜 대표적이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제 뭐였냐면, 부모와 분자가 같은 분수는 모두 일이다. 요렇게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걸 활용할 거예요. 바꿔서 얘기하면요, 갔으면 와야 된다 그랬죠. 제가 다리를 건널 수 있으면 반대편에서 다리를 건너서 다시 나한테로 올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수학에서의 다리는 바로 이 등호기호예요. 등호, 같다기호. 등호기호 아시죠? 그치? 어려운 말로 등호고요. 의미하는 것은 이제 이쪽과 이쪽이 같다라는 뜻이에요. 같다. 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이제 같아서 해결할 수 있으면 왼쪽으로 거꾸로 되돌릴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거 하고요. 분모 분자가 같은 수가 일이다. 아무리 큰 수도 백분의 백도 일이고요. 천분의 천도 일입니다. 구십구분의 구십구도 자연수 일입니다. 자, 그거 가지고 이제 아주 쉽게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오분의 사십팔 보니까요, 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 분모가 오네요. 그러면 한 개의 어떤 물건이 있으면 그걸 다섯 등분으로 똑같이 쪼갰다는 얘기고요. 오분의 일이라는 수는 그 한 개를 다섯 등분으로 쪼갠 것 중에 요 작은 한 조각, 요걸 오분의 일이라 표시를 하는데, 오분의 사십팔이라는 수는 그 오분의 일이 오분의 일 조각이요, 사십팔 조각이 있다는 거예요. 네, 당연히 한 개의 범위를 넘어서는 굉장히 큰 수죠. 그렇죠? 네, 오분의 사십팔이라는 수는 굉장히 큰 수입니다. 자, 그걸 이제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꾼다는 얘기는 그 오분의 사십팔을 오분의 일이 다섯 개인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요렇게 쪼개서 눈에 보기 좋게 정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오분의 일 조각인 조각이 사십팔 개가 늘어져 있는데 그걸 오분의 일 다섯 개 합쳐서 이렇게 묶어서 한 개, 그 다음 또 한 개, 그 다음 또 한 개, 그 다음 또 한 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맨 끝, 끝에는요 오분의 일 조각이 한 개가 다 되어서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 한 개가 다 되지 않아서 분수 조각, 그러니까 일부 조각으로 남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그럼 오분의 일이 다섯 조각이니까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오분의 오 이런 식으로 쪼갤 수 있어야 되죠. 자, 그걸 바로 제가 표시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분의 사십팔이라는 수는 분모가 오니까 오분의 오를 기준으로 이 오분의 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쭉 갈 거예요. 그쵸? 네, 갑니다. 그럼 어디까지? 영원히 갈 수는 없잖아요. 오분의, 오분의 일이 사십팔 조각이라는 얘기는 오분의 일로 묶어서 다섯 조각, 다섯 조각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끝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걸 이제 처음 가르칠 때는 나눗셈이 아니라 덧셈의 의미로 가르칩니다. 그럼 오분의 오, 또 오분의 오 있죠? 그럼 오분의 오 있고 오분의 오 있으니까 오분의 십이잖아요. 그럼 거기 다시 또 오분의 오가 있으면 오분의 십오, 그 다음 오분의 이십, 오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 오분의 오, 오분의 십, 오분의 십오, 이십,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 사십오 하고 한 번 더 오분의 오가 가려고 했더니 오분의 오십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오분의 오가 총 몇 번이냐면 아홉 번이 되는 거예요. 아홉 번. 맞죠? 네. 오분의 오가 일이니까 이제 아홉 번이라는 얘기는 바로 일이 아홉 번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오분의 사십오가 되죠. 그죠? 맞죠? 네. 그러고 나서 남은 게 바로 요겁니다. 요거, 요거 끝에. 자, 오분의 일 조각이 세 조각. 그래서 오분의 삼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걸 정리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아홉 개 있고요. 그리고 분수로는 오분의 삼. 그래서 읽을 때는 구와 오분의 삼 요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떤 느낌인지 이해되시나요? 네. 자기가 잘 이해하는 거 하고 아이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 가르치는 것과는 아주 다르, 다르, 다르다 이렇게 제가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쉽게 이해가 됐으면 그걸 아이 눈높이로 아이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제 방법으로 잘 설명할 줄도 알아야 야, 현명한 가르치는 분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아이 눈높이에서 애가 이걸 받아들일 수 있을까 없을까, 요 정도를 이해할 수 있을까 없을까 늘 고민하시고요. 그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가르치는 게 진짜 가르치는 사람의 능력이라고 저는 늘 생각을 했어요. 지금도 변치 않고요. 앞으로도 아마 예, 크게 변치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아래에 있는 것도 한번 볼게요. 한번. 자, 이분의 십일이 있네요. 이분의 십일, 그쵸? 자, 이분의 십일은 이분의 이로 쪼개면 되겠네요. 그쵸? 이분의 이 한 번. 자, 이분의 이, 이분의 이, 이분의 이, 이분의 이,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이가 다섯 개 있으면 여기까지 이분의 십이죠. 이분의 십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이분의 십일을 대분수로 바꾸는 거니까 이분의 십까지는 예, 분모 분자 같은 수 일씩 해서 잘라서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일, 여기가 일, 여기가 일, 여기도 일, 여기도 일. 일이 다섯 개니까 여기까지가 오인 거죠. 그쵸? 네, 따라서 이분의 십이 오가 됩니다. 자, 그러고서 네, 마지막에 남은 거는 누가 남았어요? 네, 마지막에 남은 거는 이분의 일이 남았죠. 자, 그러면 일로 나타낸 거 요렇게 다섯 개가 있죠? 네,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분수를 이분의 일 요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쓰시는 예, 대분수는 오와 이분의 일 이렇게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예, 개념은 요걸 활용해서 하는 거고요. 자, 분모가 지금 제가 오와 이 갖고 했는데 분모가 커도 원리는 똑같아요. 만약에 분모가 뭐 십이나 자주 등장하는 수죠. 수학에서 분모가 십오나, 그 다음 분모가 이십이나, 분모가 삼십이나, 아니면 분모가 백이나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 맨 뒤에 가서 좀 큰 수를 가지고 오늘 배운 기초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개념을 한번 연습을 해보고 이제 수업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맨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칠 페이지로 왔습니다. 제가 만든 학습지 칠 페이지로 왔는데요. 자, 분모가 좀 큰 수가 있어요. 여기 좀 오십도 보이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백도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분수는요, 분모 분자 같은 수는 일입니다. 자, 분모 분자 같은 분수는 일이에요. 자, 그리고 바꿔서 얘기하면요, 일은 분모 분자 같은 수로 다 바꿀 수 있어요. 백분의 백이 일이면 예, 건너와야죠. 일에서 일은 예, 분모 백으로 바꾸면 백분의 백이에요. 반대로 넘어올 줄 알게 그렇게 가르치셔야 됩니다. 지금도 분수 개념 제대로 안 잡히고 계산, 계산만 하신 분들은 저희 강의 들으시면서 분수의 기초 개념을 아주 어, 새롭게 이렇게 탄탄하게 기초부터 다시 쌓으시기를 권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모가 오십이면 오십분의 오십으로 끊으면 돼요. 자, 이렇게 끊어볼게요. 오십분의 오십 이렇게 했어요. 그쵸? 아직 다 정리가 안 됐죠? 오십분의 오십 이렇게 하면 오십분의 백이 됐어요. 근데 백육십구까지 아직 멀었죠? 한 번 더 갑니다. 오십분의 오십 이렇게 자르면 오십분의 오십, 오십, 오십이니까 백오십이죠. 자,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오십분의 오십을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얼마가 돼버려요? 오십분의 이백이 돼버리죠. 자, 그런데 우리가 바꿔야 되는 수는 오십분의 이백이 아니라 오십분의 백육십구잖아요. 그죠? 백육십구니까 아, 뒤에 거는 안 돼요. 요건 너무 커서 안 돼요. 그러면 백육십구에서 오십, 오십, 오십 해가지고 오십분의 오십을 예, 뺐어요. 그죠? 오십분의 백오십을 뺀 거죠.
그러면 백육십구에서 백오십을 빼면 여기 남은 건 십구예요. 십구. 맞죠? 자, 그러면 끝에 남은 수는 오십분의 십구죠? 자, 요렇게 분모 분자 같은 수는 일이고요. 그리고 남아있는 수가 오십분의 십구니까, 자, 요걸 대분수로 나타내면 일이 세 개니까 삼이고요. 그 다음에 오십분의 십구, 요렇게 이제 바꿔주면 되겠네요. 예, 맞죠? 이해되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요 둘 중에 한 개만 하고 오늘 수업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이제 강의, 어, 곱씹어서 한번 되뇌어 보시고요. 자, 어린아이들, 나눗셈 하기 어려워하는 아이들, 아직 안 배운 아이들, 그런 아이들에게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개념 가르칠 때랑, 또는, 또는 저는 어떻게 활용했냐면요. 자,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심지어 중학생도 요, 요 학습지 가지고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거를 가르친 적이 있어요. 아주 최근의 일이에요. 네, 요즘 아이들 좀 수학적인 능력이 아주 좀 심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laughs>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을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걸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눗셈 해서 가르치는 것보다 요걸 한번 해주면 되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몇 개 해보더니 바로 감 잡아가지고 쫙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학년인데, 고학년인데 가분수, 대분수 바꾸는 걸 어려워하는데 나눗셈으로 하는 거 잘 이해가 안 되면 이런 식으로 덧셈으로 끊어서 가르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요거 두 개 중에, 근데 두 개 중에요. 자, 맨 아래 거 하나 마지막으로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요번에는 백분의 오백구십구예요. 오백구십구. 자, 그럼 분모가 백이잖아요. 그죠? 자, 그럼 백분의 백씩 끊어요. 자, 아직 안 됐죠? 백분의 백, 백분의 백, 백분의 백. 이렇게 하면 삼백이에요. 아직도 멀었죠? 오백구십구까지 가야 되는데. 자, 백분의 백. 자, 백분의 백. 이렇게 하면, 자, 오백까지 왔어요. 그쵸? 백분의 오백까지 왔습니다. 백분의 오백까지 왔는데, 자, 오백구십구라고 했잖아요. 그쵸? 구십구. 자, 그럼 요게 백분의 구십구가 있네요. 자, 그럼 백분의 백, 백분의 백 이런 애들은 다 일이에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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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해서 지금 백분의 백이 다섯 개니까 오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분수 부분 남은 게 오와 백분의 구십구 이렇게 되죠. 자, 그런 식으로 이제 바로 위에 있는 애를 접근을 하면 백분의 백, 백분의 백, 백분의 백, 오백, 육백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가 백분의 육백이죠. 자, 그러고 나서 백분의 육백, 삼, 에, 육백 됐고 삼십칠이니까 육과 백분의 삼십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 이제 가분수 대분수를 바꾸는 거 나눗셈 활용하지 않고, 네, 분수를 쪼개서 분모분자 같은 수로 쪼개서 분수의 덧셈을 이용해서 네, 대분수 바꾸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번에 이제 대분수에서 거꾸로 가분수로 바꾸는 건데, 요게 이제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제 양쪽만 이렇게 바뀌면 예, 예, 활용할 수 있는 학습지가 됩니다. 자, 그걸 이제 다음번에 설명을 또 찬찬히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음이 아빠였고요. 분수는 기초가 탄탄해야지 아이들이 오래 써먹습니다. 네, 그걸 명심하시고 뭐 기초가 탄탄한 예, 분수 개념을 가진 아이 잘 가르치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가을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